신비로운 휴게소. 오늘 스팀에서 주워온 게임이고요. 주유소에서 야간 근무를 하다가 생긴 무서운 이야기라고 합니다. 한글 지원은 한무태님께서 해주셨습니다. 웅, New game! 불과 몇 년 전에 일어난 일입니다. 지금까지도 사람들에게 내가 그날 밤에 겪은 일들을 이야기하면 많은 사람들이 내가 경험한 일에 대한 설명, 가끔 그들은 내 마음이 나를 속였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제가 절대적으로 확신하는 한 가지, 그 감시당하는 느낌은 진짜였다는 것입니다. 아주 진짜로요. 그리고 내가 좀 더 주의를 기울였어야만 했어요. 제 이름은 아서 브룩스이고요. 이 모든 일이 일어났을 때 저는 스물두 살이었습니다. 아버지가 작은 마을에 일자리를 구하셨고 그 때문에 저희는 제가 자란 도시를 떠나 제가 아는 모든 친구와 삶을 뒤로한 채 이사를 해야 했어요. 새로운 도시라 친구를 사귈 시간이 없었고 그래서 자유시간이 많았죠. 그리고 그 자유시간은 엄청나게 지루했습니다. 어느 날 경험이 필요 없는 야간 주유소 주유원을 구하는 광고를 보았습니다. 이후 마을에서 할 일이 별로 없던 터라 지원하면 좋을 것 같았어요. 야간 근무도 괜찮았었고 이렇게 하면 돈도 벌고 여름이 끝날 때 친구들과 여행도 갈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주유소는 마을 바로 외곽 도로에 있었어요. 예전에는 그 도로가 더 붐볐지만 새로운 우회 도로가 생긴 이후로 지나가는 사람은, 사람은 관광객이나 트럭 운전사 또는 구시가지 광산에서 일하는 사람들 뿐이었어요. 어? 뭐야. 바로 시작하네요? 이 도로를 운전하는 것은 그리 즐겁지 않았어. 혼자가 아니라는 느낌이 계속 남아있었거든. 와, 보름달 지린다, 그죠? 늑대인간 한 마리 나올 것 같아. 어, 너무 으슥하다. 고라니 한 마리 튀어나와도 이거 인정이다. 얼른 기저귀 차고 오세요, 이거. 운전 실력 제가 보여드릴게요. 왜, 왜, 왜. 뭐야, 근데 속도 왜 계기판 안 올라가? <laughs> 방금 나 속도 한 오였는데, 오. 첫 근무일. 야, 이거 자막 왜 이렇게 귀엽냐? 최고의 직업은 아니었고 밤에 혼자 있는 것이 그리 위안이 되진 않았지만 더 나은 일도 없었습니다. 윽감, 어, 뭐야. 탭키를 눌러 메시지에 답변하세요. 비밀번호 뭐, 아, 밀어서. 다나라는 애가 메시지 보냈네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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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날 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첫날 밤이요? 제가 중요한 몇 가지를 깜빡 잊은 것 같네요. 전원, 화장실을 지나 오른쪽으로 가셔서 발전기를 찾으세요. 버튼을 눌러 활성화하세요. 키, 왼쪽에 있는 수리 작업에, 작업장에서 주유소 열쇠를 찾으세요. 회색 서랍에 있습니다. 컴퓨터. 들어가자마자 컴퓨터를 켜서 하루를 시작하세요. 아, 비밀번호는 일이삼사라고 쉽네. 이 단계를 따르고 경계를 늦추지 마세요. 행운을 빕니다. 여기로 들어... 다나로부터 열쇠가 어디 있는지 알려주는 메시지 받았습니다. 여기 아니고요.
발전기 여기 있네. 조명이 켜졌고요. 왼쪽에 있는 수리 작업장에서 주유소 열쇠를 찾으라는데? 여긴 뭐야? 안 들어가지네. 저기 말하는 거야? 근데 여기 문이 없었잖아. 아, 오, 어, 불 켜니까 보이는구나. 아, 여기 있겠다, 그러면. 음, 발견. 여기 아래 있었어요. 헉, 도구가 상당히 많다. 이걸로 차 고치면 되는 거야? 나도 차 잘 고치는데. <laughs> 넌 대체 누구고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심장마비 올 뻔했어요. 당황할 필요 없습니다. 저는 아침 근무자 두파스입니다. 당신은 누구죠? 주... 그냥 관광객. <laughs> 이거는 먹이는 거 아니야? 어? 그냥 관광객이에요. 어? <laughs> 아, 죄송합니다. 주유소에 새로운 야간 근무자 아서라고 해요. 죄송해요. 장난이에요. 아, 맞습니다. 아서. 다나가 당신에 대해 언급했어요. 이렇게 빨리 오실 줄은 몰랐네요. 어... 다나가 제가 올 것이라고 언급하지 않았어요. 새 사람을 뽑는다고 했었는데 언제부터 일할지는 말해주지 않았습니다. 어쨌든 여긴 신호가 거의 안 잡히는 거 알잖아요. 최신 뉴스를 업데이트하기, 업데이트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아, 알겠어요. 여기서 일하는 시간이 참 힘들었겠네요. 뭐 물론 결국 익숙해질 겁니다. 이 벽들 사이에서 작업하는데 많은 시간이 걸립니다. 긴 시간, 생각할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헉, 뭔 소리야. 뭐 어쨌든 작업장에서 뭐 하는 겁니까? 몇 분 후에 교대 근무가 시작되니까 자리에 있어야죠. 다나가 열쇠를 여기에 숨겨놨거든요. 다나가요? 열쇠를 두고 왔습니까? 이상하네요. 제가 열쇠를 줄 줄 몰랐나 보네요. 길을 잘 몰라서 늦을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아마 제가 도착했을 때 당신이 여기 없을 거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뭐 어쨌든 친구 여러분. <laughs> 잠깐.
하롱이 보여요? 친구 여러분이요? 누구죠? 나 말고 또 저기 누가 있나?
어, 정말 필요한 경우가 아니라면 주유소를 떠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여기가 주유소라고 해도 여전히 숲이고 저 나무들 뒤에는 온갖 동물들이 숨어 있습니다. 뭐 안에만 있으면 모든 게 괜찮을 거예요. 야간 근무 시간에는 나갈 필요가 없습니다. 뉴비를 위한 조언이 있나요? 복잡하지 않습니다. 도로에 우회로를 만들었기 때문에 광산에서 일하는 사람들과 가끔 관광객들만 이곳을 지나가죠. 고객 리뷰를 긍정적으로 유지하십시오. 다나는 불만을 좋아하지 않으니까요. 아, 알았어요. 문을 닫아두고 열기 전에 카메라를 확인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회사 규칙입니다. 어야, 씨씨티비 있나봐. 재밌겠다. 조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한 가지 더 조언을 드리자, 드리자면요. 아무나 들여보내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용한 길이지만 가끔 나쁜 의도를 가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곳의 밤은 이상해지고 우리의 마음을 가지고 노는 특이한 방식이 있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늦어서 어두워지기 전에 마을에 도착하고 싶군요. 첫날이니만큼 행운을 빕니다, 친구. 고마워요, 투파스. 안녕히, 안녕히, 안녕히 가세요. 네. 나를 보고 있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아, 근데 사람을 보려면 인기척이라도 좀 내지. 기절할 뻔했네. 컴퓨터에 로그인 해야겠어. 비밀번호는 일이삼사.
이게 아까 보라던 씨씨티비죠? 네. 우와! 오, 화질 괜찮다 그래도. 응? 어? 야, 이 번 카메라 안 나오는데? 고장났어. 디테일하네. 테이블 청소를 시작할 시간이야. 조금 저기. 어? 제렛? 제렛? 안녕? 첫날은 어때? 몇 시에 퇴근해요? 동생이랑 게임 좀 하느라 늦게까지 있을 것 같은데. 다음 주에 새로운 맵이랑 무기가 출시될 예정이니까 업데이트 잊지 말라고요. 이거 뭐야? 게임 홍보야? 지인이 나한테 말한 거야? 아니면 그냥 게임에서 홍보하는 글인가? <laughs> 게임사에서 한 게 맞다면 좀 획기적인데? 깜짝 놀랐어. 아, 그냥 치우면 되는구나. 어? 누가 문을 두드리고 있어. 잠깐만요. 누구지? 누가 왔나봐. 문을 열기 전에 감시 시스템을 확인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 어? 뭐지? 얼굴이 이렇게 하얀데? 마이클 마이어스인가? 식칼든 살인마? 식구 왔나? 하, 뭐지? 어, 잠깐만, 문이 이렇게 열려. 오! 얼굴이. <laughs> 사람들이 말하는 조명빨은 바로 이, 이런 것인가?
어, 세상에, 당신이 문을 열지 않을 줄 알았습니다.
넌 누구야? <laughs> 뭐 마실래?
이 번 펌프에 빨리 연료가 필요합니다. 여기 오래 머물고 싶지 않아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제가, 제가 이걸 누를 줄 몰랐나요? 왜 이거 여기 번역이 안 돼 있죠? 문 가스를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필요한 것이 있으신가요?
아니요, 그게 전부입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 서비스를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당신이 새로운 사람인가요? 마을 사람들의 경고를 듣지 못하는 것에 대해 걱정하지 않습니까?
어?
이 지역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에 대해 듣지 못하셨나요?
글쎄요.
몇 년 전에 캠핑장에서 몇 킬로미터 앞에서 유조차가 추락해서 그곳에 있던 가족들이 모두 불에 탔습니다. 그 이후로 여러 지역 주민들이 이른 아침에 환영을 보았다고 했습니다. 여름 옷을 입은 가족들이 어둠 속에서 도로 옆에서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이곳에서 일했던 몇몇 사람들을 포함해 많은 사람들이 이를 목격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들은 문소리 들었지만 아무도 보지 못했거나 보안 영상을 검토하는 동안 이상한 형체를 보았다고 말했습니다.
그런 것들을 믿으시나요?
많은 보고서가 있었고 모두 같은 이야기와 설명과 일치합니다. 이상한 것을 보거나 들으면 문을 열거나 밖으로 나가지 마세요. 그냥 어디든 숨으십시오. 더 이상의 실종은 용납할 수 없으니까요.
실종 사건인가요?
이 지역에서 여러 사람들이 사라졌습니다. 몇 달 동안 아무도 그들에 대해서는 다시 소식을 듣지 못했거든요.
경고 감사드립니다.
가끔 숲은 실제보다 더 조용하게 느껴집니다. 좋은 밤 되세요.
좋은 밤. <laughs> 마이클 마이어스 씨 좋은 밤. 네. 새벽 두 시야? 시간이 그래도 꽤 늦었구나. 화장실이 급했어. 헉, 화장실 여기 있었어.
여기, 여기지. 오, 오, 왜 이렇게 어둡냐, 이거? 잠깐만. 싼 거야? 오줌 싼 거야? C를 눌러 뭐 하라는데? 잠깐만. 아, C를 눌러서 싸라고. C! 싸다. 오줌, C. 싸다. <laughs> 죄송합니다. 네. 이 버튼 누르라네요. 근데 이거는 변기에 싸는 소리가 아니라 바닥에 싸는 소리 같은데? 나는 이게 공포게임 할 때 오줌을 잘 못 싸냐? 어, 나 나갈래요. 어디에요? 어, 어디야? 아, 나 불 좀, 어, 깜짝이야. 어이씨. 어, 나 불 좀 끌게요. 어, 너무 안 보여가지고. 안녕하세요. 오늘 오후에 부엌에 상자가 도착했습니다. 가져가서 식료품 저장실로 가져다 주시겠어요? 그럼 고맙습니다. 저녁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예. 부엌이라 그랬나?
아씨, 핸드폰 쓸 줄 몰라요, 제가. 예, 할아버지라서. <laughs> 어떻게 하는 건데요?
들어가 보자 그러면. 나 문 안 닫았네? 오이씨, 이러면 어떡해. 위험하다 그랬는데 문을 열고 있었어. 여기서 꺼낸 다음에 저기로 가져가라는 소리 아니야? 아, 여기 있다. 오, 오, 와. 아, 여기다가 이렇게. 어, 어디? 어? 어? 리썰 컴퍼니? <laughs> 뭐지? 교대 근무가 성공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집에 가서 쉴 시간입니다. 뭐 리썰 컴퍼니 브금이 나오냐 이거? 야, 이거 개꿀이다 일. 기름 한번 넣어주고 상자 정리했더니 그 일이 끝났어요. 두 번째 날. 안녕하세요. 잠시 시간 나실 때 제 얘기 좀 들어주시겠어요? 아, 물론이죠. 무엇을 주문하시겠어요? 하우스 버거를 주문하고 싶습니다. 사이드 메뉴와 고기의 익힘 정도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놀라게 해주세요. 하지만 너무 과하지 않게요.
뭔 소리지?
이게 뭔 소리야, 씨. 뭐 마실래? 놀라게 해주세요. 하지만 물은 빼주세요. 약 십오 분 후에 주, 주문이 준비됩니다. 어, 어. 어, 저기 새로 오신 분 맞죠? 아서. 내 이름은 어떻게 알아요? 이 마을은 아주 작고 소식은 빨리 퍼지지만 제복 배지에 당신 이름이 적혀 있어요. 그러니까 한번 말해보세요. 혹시 유령을 본 적 있나요? 소문은 들었는데요. 저는 본 적이 없어요. 유령은 이 동네에서 만날 수 있는 최악은 아닌 것 같은데. 무슨 뜻이냐고. 어둠 속에서 이렇게 많은 시간을 혼자 보냈고 이 숲은 좋은 고독이 아니에요. 뭔 소리야. 이해가 안 되는데요. 전통처럼 피할 수 없는 것이 있고 좋든 싫든 우리는 운명적으로 그렇게 될 수밖에 없기에 모든 것은 계속 진행돼요. 죄송한데요. 저희 무슨 말씀이신지 저 도, 도, 도저히 모르겠거든요. 아, 죄송해요. 아시다시피 숲만 바라보며 도로에서 몇 시간을 보내는 건 어떤 사람들을 미치게 만들죠. 제발 제 주문을 평화롭게 해주세요. 아, 알았어요.
무슨 소린지 모르겠다. 응? 문자 왔다. 그 남자가 뭐라 했는지 알아봤어요. 그 길에 대한 도시 전설은 수천 가지가 있으며 많은 쇼에서 한밤중에 길가에서 여름옷을 입은 가족들이 그들을 쳐다보는 것을 봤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의 증언을 수집했거든요. 사람들은 그들이 그 캠핑장의 전 방문객이라고 말했어요. 몇 달 전에 전설을 조사하기 위해 모험을 떠난 두 아이가 사라졌었거든요. 마을에 누구도 아는 사람이 없었고 경찰도 단서를 찾지 못하고 있었어요. 일부 주민들은 유령에 대해 이야기하고 다른 주민들은 숲에 숨겨진 사이비 종교가 있다고 주장했어요. 아, 그러니까 유령일 수도 있고 사이비일 수도 있다. 천천히 한번 둘러볼게요. 해결할 수 있는 게 나오겠지? 어? 여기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맛은 끝내준다는 소울이 가득 담긴 요리. 소울 푸드. <laughs> 어, 나왔어. 어, 신기해. 블루투스 쿠킹. 아주 좋죠. 주문하신 거 나왔어요. 맛있게 드세요. 예. 안녕 꼬마야. 컴퓨터 시스템에 새로운 업데이트가 있어. 프로그램을 설치하고 업데이트를 완료해야 돼. 코드를 입력하라는 메시지가 뜰 거야. 일사이팔 잊지 말라고. 일사이팔 알았다고. 콘솔 스카이 코퍼레이션 모든 권리 보유. 컴퓨터에서 파일을 로드하는 중입니다. 장치를 계속 연결해주세요. 예기치 않은 실패로 인해 일부 이벤트가 기록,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이전 로그가 복원됩니다. 스카이가 제대로 종료되지 않았습니다. 이전 세션을 복원하시겠습니까? 어, 컴퓨터 바꿨나요? 됐다. 나는 필요한 조명만 남기고 모든 조명을 껐다. 컴퓨터가 업데이트되는 동안 전원에 과부하가 걸릴까봐. 깜빡이는 화면을 몇 분 동안 응시했는데 단조로운 선풍기 소리가 나를 졸릴 정도로 졸음을 유발했다. 출근한 지... 이 자식아. <laughs>
자막 이 자식아 안 보이잖아 자막이. <laughs>
누적된 피로는 더 심해졌습니다. 눈꺼풀이 더 무겁게 느껴졌고 결국 잠이 들었습니다. 뭔가 잘못됐다는 불안한 느낌에 잠에서 깼습니다. 방 안의 어둠은 밤이 장악한 듯 더 짙어져 질식할 것만 같았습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지만 누군가 혹은 무언가가 나를 지켜보고 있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컴퓨터와 어, 테, 뭐, 뭐라고? 정리해야 된다고? 좀 답답해요. 이렇게 말할 때 계속 긴 얘기를 하다 보면은 어, 좀 찰 때가 있어요, 숨이. 어. 근데 그거를 너무 오래되다 보니까 이제 그냥 그러려니 하는데.
알려줘야 되잖아 임마. <laughs> 이 자식 나와봐 여기로. 주유소 와봐.
기죽지 마.
기죽지 마.
재능 있어.
재능 있어.
뭐야, 왜 두 명 나오죠? <laughs> 개 무섭네. 어, 고마워요, 이제. <laughs>
너 누구야?
너 누구야?
난 나야.
난 나야.
그저 까만 화면뿐.
그저 까만 화면뿐 맷쥐는 설정을 안 한 듯하다.
맷쥐는 설정을 안 한 듯하다.
아이고.
<laughs> 극딜 당하네. <laughs> 잠시만요. 아, 어질어질하네 둘이서 패니까. 기다려봐. 내가 환불해줄게. 내가 영도 환불해줄게. 어. <laughs>
개자.
<laughs> 어, 깜짝이야. 어우, 쉣, 뭐야. 전화 소리 개 커요. 안녕하세요. 거기 누구 있어요? 전화를 안 받는데? 누군가 문을 두드리고 있었습니다. 어? 할아버지야? 할, 할머니인가? 힙스터? 아, 다행히 열려있네요. 잠깐 동안 주유소가 닫힌 줄 알았는데 불빛이 거의 없었거든요. 문 주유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마을에서 왔는데 오는 길에 밴에 문제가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잠시 밖으로 나가서 살펴봐 주시겠어요? 제가 차에 대해 잘 몰라서요. 일단 빼자. 아, 그렇게 복잡한 문제는 아닐 것 같은데 나와서 한번 살펴보면 고칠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아, 죄송합니다만 회사 규정상 아무 때나 매장을 비우는 것은 허용, 허용되지 않아가지고요. 할머니 차 좀 도와드, 도와드리지 않을래요? <laughs> 도움을 청하는 그 멘트가 난 진짜 생소하네요. <laughs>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네, 회사에서 자리를 비우는 건 허락하지 않아서요. 음. 지금 장난합니까? 나가서 할머니 밴 좀 도와주면 어디 덧납니까? 왜요? 무섭습니까? 나 못 믿어? <laughs> 할머니 믿으라고요? <laughs> 미안해요. 보통 할머니가 아닌데 이거. 아, 용서해주세요. 아주 긴 하루였습니다. 가끔 생각 없이 말하는 나쁜 습관이 있어요. 제발 저를 원망하지 말아주세요. 전 아주 유쾌한 사람이거든요. 더 필요한 게 있나요? 아, 이제 말씀하시니까 문을 두드리기 전에 밖에 있는 기계 중 하나를 사용했는데 고장이 났지 뭐예요. 돈을 넣었는데 제가 산 걸 주지 않았습니다. 나와서 도와줄 수 있을까요? 야, 근데 이 할머니는 자꾸 나를 내보내려고 하네? 가게에서? 왜 그러는 거야? 죄송합니다만 회사 규정상 여기서 나갈 수 없거든요. 제발 나와서 기계에 뭐가 잘못됐는지 봐줄 수 있을 거예요. 저는 그 돈이 필요하거든요. 도와드릴 수 없을 것 같아요. 또 화났다. 지금 장난하세요? 정말 안 나와서 할머니, 할머니를 안 도와줄 겁니까? 이 시설에 불만을 제기하고 매니저와 이야기해 볼 거예요. 이런 일은 큰 일이 날 수 있으니 조심하는 게 좋을 겁니다. 지금 저를 협박하는 건가요? 아, 다시 한번 용서해 주세요. 위협적으로 들릴 의도는 아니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인내심이 줄어드네요. 당신이 저를 도와줄 수 없다는 걸 이해합니다. 내일 아침에 다시 올게요. 아, 감사합니다. 네. 할머니 키 좀 큰데? 신발이 높은 건가? 요즘 이상한 사람들이 자꾸 지나가는데 그 중에 이 여성은 제게 평생 느껴본 적이 없는 최악의 기분을 느끼게 해줬다. 나 씨씨티비 잠깐 보려고 했는데 이거 불 나갔어요. 아, 근데 요즘에 유튜브 보니까 그런 거 있던데 말랑말랑한 재질의 가면 같은 거 있더라고. 근데 그거 쓰니까 진짜 다른 사람 되던데? 자연스럽더라. 사람들이 걱정하는 게 그걸로 범죄를 저지르지 않을까? 약간 이런 댓글들이 많더라고. 어둠이 마음에 드십니까? 어둠이 마음에 드냐고요? <laughs> 중이병?
왜? 어, 뭐야? 어, 씨, 못 봤어요. 어. 밖에서 뭐 하는 겁니까? 꼭 필요한 일이 아니면 외출하지 말랬잖아요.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 마을에서 오는 길에 지나가다가 주유소 전체가 꺼져 있는 거 봤습니다. 그냥 모든 게 괜찮은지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메시지를 보냈는데 모든 게 괜찮아요. 그냥 컴퓨터를 업데이트했는데 전원이 나갔어요. 이런, 그 발전기는 정말 오래됐습니다. 다나에게 말했지만 그녀는 저를 듣지 않았어요. 괜찮으십니까? 조금 긴장한 것 같아요. 설명해. 이상하군요. 마을은 작지만 당신이 묘사한 할머니가 하나도 보이지 않네요. 그냥 지나, 지나쳤을지 모르죠. 보안 카메라를 확인하면 알아볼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당시 카메라는 작동하지 않았고요. 컴퓨터는 업데이트 중이었어요. 젠장, 친구야, 걱정하지 마세요. 그녀는 아마 나쁜 날을 보내고 있는 관광객일 겁니다. 우린 항상 그녀, 그런 고객을 받거든요. 다나와 이야기해볼게요. 만약 나쁜 리뷰를 남기면 그녀가 이해할 겁니다. 내일 아침에 다시 온다고 했어요. 좋아, 친구. 그럼 내가 처리할게. 그녀도 곧 괜찮아질 거라고 확신합니다. 밤에 오는 고객들은 인내심이 덜합니다. 그녀의 배는 내가 처리할게.
<laughs> 든든하네. 아, 두파스만 믿고 있겠다고. 응.
외출하지 않길 잘하셨습니다. 이 길은 모든 종류의 사람들을 끌어들이고 때로는 그들의 의도가 무엇인지 결코 알 수 없습니다. 제가 나가서 일을 계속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몇 시간밖에 안 남았습니다. 좋은 근무 되세요, 친구. 고마워요, 두파스. 이제 일로 돌아가겠습니다. 남은 밤은 더 이상의 사건 없이 지나갔습니다. 두파스는 다음날 그 할머니가 나타나지 않았고 벤도 나타나지 않았다며 아마 근처 마을에 있는 가족을 방문한 관광객이었을 거라고 말했습니다. 길에서 귀신은 이야기를 많이 들으면 귀신이 보이기 시작할 수도 있겠지요. 하지만 그 여자는 뭔가 이상했고 뭔가 불안한 기운이 느껴졌습니다. 나머지 일주일은 평범하게 지나갔지만 밤이 되고 주유소에 적막한 가, 적막이 가득할 때마다 그 여자의 얼굴과 그 깊고 거친 목소리를 떠올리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언제라도 그녀가 다시 문을 두드릴 것만 같았어요. 교대 근무가 성공적으로 완료했습니다. 어, 리서 컴퍼니 성공적으로 끝났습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이것을 축하하기 위해 여, 저희는 여러분께 특별한 선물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래 버튼 중 하나를 눌러 보상을 선택해주세요. 문 주유소에서 첫, 첫 줄을 보내신 것. 아, 그냥 저는 이거 고르겠습니다. 이거 오른쪽. 저는 오른손잡이니까.
맷지 말은 틀렸다. 이거 하겠다 하시는 분이.
무려 이백 분께서, 예, 지금 이백 분 참여하셨고요. <laughs> 더 없으신가요? 미스터리 박스로 가겠습니다. 예. 미스터리 박스 받았는데 이거예요?
어, 깜짝이야, 씨.
일주일이 지났다는 거지? 이거 맞지? 어, 다나한테 메시지 왔다. 안녕하세요. 오늘 아침에 정비공에게 맡긴 상자가 몇 개 있는데 두파스가 아직 등록할 시간이 없어서요. 가서 양식을 좀 작성해 주실 수 있나요? 시간이 많이 걸리진 않을 건데 좀 부탁드립니다. 고마워요. 정비공? 상자? 어? 여기 있네. 하얀색 뭐 마킹이 되어 있는 박스를 찾아가지고 창고? 뭐야, 뭔 소리야? 와, 누가 있다니까? B라 적혀있네. 그러면 A를 먼저 찾는 게 맞으려나? B, C, D는 있는데 A가 증발했나요? 그러면 B, C, D 입력하고 서명한 다음에 끝내면 되는 거겠지? 맞지? Clear, clear, easy, easy, very easy. 너무 쉽고요. 배가 너무 고파서 주방에 가서 뭐라도 만들어 먹어야겠어.
소울푸드?
어? 뭐지? 누가 문 두드렸는데?
할머니 또 왔다. 요, 할머니 요.
어, 안녕 친구. 나 좀 도와줄 수 있을까? 또 당신이군요. 아, 당신이 저를 보는 걸 싫어한다는 걸 이해해요. 지난번 일에 대해 사과드립니다. 그렇게 말씀드릴 의도는 아니었거든요. 제발, 제발 저 좀 도와주세요. 무슨 일이지? 차에 또 문제가 생겼어요. 이번에는 헤드라이트가 작동하지 않아서 헤드라이트 없이는 이 도로를 운전할 수 없거든요. 나와서 무슨 일인지 확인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케이블이 느슨해진 게 분명해요. 이미 말, 말씀드렸듯이 제가 도와드릴 수는 없어요. 제발요. 제가 간과한 부분이 있을 겁니다. 나이가 들면 잊어버리는 게 가끔 있어요. 잠시만 나와서 도와주세요. 도와줄 수 없다고요? 지금 장난해요? 또 시간 끌 거예요? 할머니 좀 도와줄래요? 밴을 운전하게 하지 마세요. 지난주처럼 무능할 줄 알았어야 했는데. 헐, 나가주세요. 그렇지 않으면 경찰을 부를 거예요. 아, 다시 한번 죄송해요. 너무 피곤해서 다시 이런 상황이 오길 원, 원치 않았거든요. 제발 나가주세요. 네, 지금 갈게요. 너무 늦었거든요. 단 한 가지, 나는 최선을 다해 너에게 대하려고 했고 내가 대받은 방식은 옳지 않았거든요. 너는 이 모든 것을 더 복잡하게 만들었을 뿐이에요. 일어난 일 모든 일은 너가 스스로 초래한 것이에요. 뭔 소리예요? 이제 갈 시간이야.
뭐야? 나도 나름 할애비 엄마! 엄마! 몇 살이요? 어이씨, 기분 나쁘네 이거?
놀랍게 들릴지 모르지만 그 순간 내가 원하는 것에 앉아서 저녁을 먹어야 될 것 같다고? 오지 마세요, 더 이상. 급하게 화장실에 가야 됐어요. 왜 화장실에 가? 어? 새 업데이트로 몇 경기를 해봤는데 점점 더 나빠지고 있고 둘 다 졌어요. 하지만 유령과 저주받은 여자가 있는 길에서의 밤이 더 나아지길 바랄 뿐이에요. 걱정해주는 건 고마운데 뭔 <laughs> 소린지 모르겠어요.
Why? 왜? 뭐 나오? 왜? Why? 화장실 오래 했는데 브금 갑자기 바뀌었다. 열매 이상한 거 나오나? 예? 쉬... 쉬... 헉! 누가 문 열었어. 쉬 싸고 있는데. 야. 어! 할머니? 범죄예요, 할머니. 할머니 나한테 관심 있어요? <laughs> 뭐야? 어, 도망가. 할머니 거기 살아, 그러면. 어. 할머니가 이상해. 변태인가 봐. 당장은 주유소 안에 있는 것이 가장 현명한 선택인 것 같아. 카메라 봐봐. <laughs> 오! Holy, holy. Holy and moly. 뭐야, 버그 걸렸어. 아, 지금 외출하는 게 안전하지 않은 것 같아. 거기 있는 거 알아요, 친구. 들어오는 거 봤습니다. 넌 누구야? 어, 저는 당신을 해치지 않을 거예요. 문을 열고 나와서 좀 더 잘 이야기해봅시다. 얼굴을 맞대고 이야기할 수 없는 건 불편하거든요. 지금 바로 나가주세요. 아, 떠나주세요. 그 순간 저는 가능한 빨리 데이나에게 편지를 써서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여러 번 친절하게 대해주려고 노력했지만 넌 쉽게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고객을 이렇게 대하는 게 정상이라고 생각하세요? 난 당신 같은 매니저가 싫습니다. 마지막 경고입니다. 지금 나가주세요. 협박하는 거예요? 불쌍한 노파? 이건 모두 오해입니다. 문을 열고 나와서 침착하게 얘기하면 돼요. 떠나지 않으면 경찰 부를 거예요. 큰 실수. <laughs> 큰 실수. 큰 실수. 유감. <laughs> 경찰을 부를 거예요. 뒤쪽 식료품 저장실에 들어가서 문을 닫고 무슨 일이 있어도 나오지 마세요. 지금 갈게요. 나가볼까? 아씨, 안 나가지네. 아, 지금 여기 있구만. 아직도 문 앞에 서 있어. 미친 할머니. 여기 들어가 있으랬지? 식료품점. 아, 식료품점이래 자꾸. 랄랄랄라. 식료품 창고. 항상 게임할 때 식료품점에 가가지고 물건 사는 버릇이 있어가지고 <laughs> 제가 계속, 계속 식료품점인 창고인데 처, 점이라 그래요. 헉, 들어왔어, 들어왔어. 뭘 막 뒤지는데? 물건을 터는 건가? 아니면 나를 찾는 건가? 어? 경찰이 오고 있습니다. 식료품 저장실에 갇혀 있어요. <laughs> 갇혀 있어요? 어, 조금만 버텨요.
Hello?
어, 잠깐만.
Hello?
잠깐만.
I know you're there.
할머니 목소리 왜 이래, 미친. 경찰이 왔어요. 안전해요. 나와요. 어, 나가세요?
경찰! 경찰 아저씨 여기입니다! 여기에요. 할, 할머니 어디 갔지? 여기 렉 오지게 걸린다. 경찰 렉 걸려요. 나는 경찰에게 일어난 모든 일을 설명했습니다. 경찰이 조사했을 때 주유소 주변에서 발견한 것은 한 노파의 마스크와 어 마스크 맞네? 와 미쳤다. 그 사람이 입고 있던 나머지 옷뿐이었어요. 카메라는 그 사람이 마스크를 쓰고 있는 순간만 녹화할 수 있었고 마스크를 벗었을 때는 정전으로 인해 카메라가 작동을 멈췄기 때문입니다. 주유소에서 강도 미수라는 것 외에는 아무도 명확한 답을 해주지 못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든 절도할 의도는 없었고 오히려 저에게 나쁜 의도를 가지고 있었던 게 분명합니다. 저는 그 일이 있던 이후 주유소에서 일을 그만두었습니다. 아... 신비로운 휴게소라는 게임이었고요. 배드 엔딩 따위는 만들지 않았나 봐요. 네. 뭐 죽는 엔딩이라든지 아니면은 저 마스크를 쓴 사람의 얼굴 도대체 누굴까 이거를 밝혀내는 그런 신이 나오던지 그랬으면 좋겠는데 이게 단 것 같습니다.
게임 더 할 거라 믿지.
게임 더 할 거라 믿지.
둘이서 저를 패네요. 알겠습니다. <laughs> 신비로운 휴게소였고요. 재밌었습니다. 예. <laughs> 어.